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 에이 텐을 활용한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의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제도란 수익금액이 업종별로 일정 규모 이상인 개인사업자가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장부기장 내용의 정확성 여부를 세무사 등에게 확인받은 후 신고하는 제도인데요. 종합소득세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를 마쳐야 하지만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는 유월 삼십일까지로 신고 납부 기한이 일 개월 연장되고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액공제, 성실신고 확인비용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에이 텐에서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제출해야 하는 서식들은 성실신고 일괄 출력 주요검토 일, 주요검토 이 카테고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메뉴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성실신고 관련 영상은 두 편으로 제작되며 이번 시간에는 성실신고 대상자 관리부터 의료비 명세 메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실신고 대상자 관리 메뉴에서 해당 사업장이 성실신고 대상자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명에서 키보드의 에프 이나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해서 특정 회사를 선택하거나 상단 회사 등록 옆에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현재 회사나 전체 회사의 회사 등록 기본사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회사를 불러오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상단 수익금액 옆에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부가세 신고서의 마감기준 과세표준 금액을 불러옵니다. 만약 면세사업장이라면 사업장 현황신고서에서 수익금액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선택된 업종은 제조업이며 수익금액이 이십삼억 정도로 성실기준금액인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성실신고 대상자이고 좌측의 성실 항목에도 동그라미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우측의 성실판단 비교를 클릭하면 성실신고 확인 대상의 해당 과세기간 업종별 수익금액 기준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준금액 이상이라면 성실신고를 해야 합니다. 부가세 신고상세에서는 부가세 신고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둘 이상 겸업 판정에서는 두 개 이상의 업종을 겸업할 경우 둘 이상의 업종 겸업 계산식으로 수익금액을 계산하여 성실신고 여부를 판단해야 하는데요. 두 개 이상의 업종일 경우 수익금액이 큰 업종이 주업종이 되고 계산식에 의해 계산된 환산 수익금액이 주업종의 성실신고 기준 수익금액 이상이면 성실신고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수익금액과 겸업 판정 결과에 의하여 성실대상 사업장으로 반영되면 좌측 성실란에 동그라미로 표시되고 해당 란이 동그라미로 표시되어 있어야 사업장 현황정보 등록 메뉴에서 해당 회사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장판단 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기장의무 판정현황에는 전년도 수익금액을 기준으로 기장의무를 판단하는데요. 직전연도 수익금액은 업종별로 삼억 원, 일억 오천만 원, 칠천오백만 원 이상일 경우 복식부기 의무자입니다. 전년도 수익금액은 상단 수익금액의 역삼각형을 클릭한 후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를 선택하여 정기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 입력된 금액을 불러오면 기준금액에 따라 복식 또는 간편으로 반영됩니다. 그리고 수익금액 역삼각형에서 부가세 신고서를 클릭하면 당해년도 수익금액을 불러올 수 있고 전년도 수익금액과 당해년도 수익금액 간의 신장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 이상 겸여 판정은 성실판단 탭에서 설명드렸던 것 같이 두 개 이상의 업종일 경우 계산식에 따라 환산 수익금액을 계산하여 기장 의무를 판단합니다. 해당 메뉴에서 제공되는 성실판단과 기장판단은 참고용으로 제공되고 있으므로 정확한 판단은 사용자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으로 저장까지 완료합니다. 다음으로 사업장 현황정보 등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실신고 대상자 관리에서 성실란에 동그라미 되어 있는 회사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회사명에서 코드 도움으로 특정 회사를 선택하거나 우측 상단에 성실 대상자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성실 대상자를 반영합니다. 그러면 사업장 현황 인적사항에는 회사 기본정보가 불러와지고 사업장 기본사항에는 과세기간 종료일 기준으로 면적 등 정확한 정보를 직접 입력합니다. 만약 폐업일 경우에는 폐업일 기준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선임신고서 탭은 이천이십 년부터 성실신고 확인자 선임신고서를 제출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용역계약서 작성이 필요하다면 용역계약서 탭에서 작성할 수 있고 작성을 하면 용역란에 동그라미가 표시됩니다. 다음으로 성실신고 확인 특이사항 기술서는 특이사항을 종합적으로 서술하는 서식입니다. 사업 현황과 수익금액은 특이사항란에 직접 입력하여 작성하고 적격증빙 비용에는 특이사항별로 각각 여부를 필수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외 항목들은 구분란의 역삼각형을 클릭하여 해당되는 구분을 선택하고 코드란에서 계정과목 코드 도움을 받아 선택한 다음 특이사항을 입력합니다. 전자신고에 수록되는 계정과목 안내를 클릭하면 해당 계정과목에 대해서만 전자신고 수록이 되며 그 외 계정과목은 전자신고에 수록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일 하단의 성실신고 확인자 종합의견도 전자신고 필수값이므로 꼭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성실신고 확인 사업자 확인서를 보겠습니다. 일 번 수익금액 확인의 확인 내용을 검토하여 사업자 확인란에 예 또는 아니오 중 선택하는데요. 아니오를 선택한 경우에는 이 번 차이 내역에 해당되는 번호를 선택하고 차이 금액 및 사유 등을 기재합니다. 그리고 업종별 번호 육 번에서 십일 번까지는 신고인에 해당되는 업종에 대해서만 작성하고 해당 업종이 아니라면 아니오를 선택하는데요. 이때 차이 내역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성실신고확인서 전자신고 메뉴는 데이터를 불러오는 회사명에서 코드 도움하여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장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하단 성실신고 확인자란은 우측 상단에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종합소득세 전자신고 제출자 등록에 입력된 세무대리인 정보를 불러오거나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확인서 이 탭에서는 성실신고인 회사를 여러 개 합산하여 신고할 경우로 타 세무대리인이 작성한 성실신고 서식을 작성한 경우 회사를 반영하고 하단 성실신고 확인자란에는 타 세무대리인 정보를 직접 입력합니다. 다음은 성실신고 확인 비용 세액공제 신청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실신고 대상자가 성실신고를 할 경우 몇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그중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 성실신고 확인에 직접 사용한 비용의 육십 퍼센트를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공제 한도는 이천십팔 년도 이후 과세년도부터 백이십만 원입니다. 프로그램을 보면 신청인에는 회사 정보가 자동으로 반영되고 당기분 공제 대상 세액 계산에 일 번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는 성실신고 확인자에게 실제 지급한 성실신고 확인 비용을 적습니다. 그러면 성실신고 확인 비용의 육십 퍼센트가 이 번 공제 가능액으로 계산되고 이 번 공제 가능액과 삼 번 공제 한도액 백이십만 원 중 적은 금액이 사 번 공제할 세액으로 반영됩니다. 하단 당기공제 세액의 과세기간이 반영되고 사 번 공제할 세액은 오 번 당기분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리고 정기이월액이 있다면 정기서식 버튼으로 이월액을 확인하고 과세기간과 이월분 차수에 맞게 입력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개정세법에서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 이월공제 기간이 십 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실신고 확인비용 세액공제 신청서도 이월분 십사 년도까지 반영되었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최저한세로 인해 배제되는 금액은 없지만 결손 등의 사유로 미공제되는 세액이 있다면 십칠 번 항목에 직접 입력해서 단기공제세액을 확정합니다. 이렇게 작성이 끝나면 저장한 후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세액공제로 반영해 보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의 종합소득세 탭에서 삼 번 세액공제란에 있는 세액공제 입력을 클릭하고 새로 불러오기 하면 하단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에 이백육십칠 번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 금액이 반영됩니다. 이때 사업자 등록번호는 필수이므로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교육비, 의료비, 그리고 월세액 세액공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특별세액공제 대상 교육비, 의료비를 지출한 경우, 그리고 월세액을 지급하는 경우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교육비와 의료비의 경우 보관용으로 작성할 수 있는 메뉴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먼저 교육비 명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용 탭 교육비 내역 성명에서 코드 도움으로 종합소득세 신고서 소득공제 등 탭에 십육 번 인적공제 대상자 명세에 작성되어 있는 부양가족을 반영하거나 상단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인적공제 대상자 명세에 있는 모든 부양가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비 공제 대상자를 클릭하여 우측에 교육비 구분, 교육기관명, 사업자 등록번호, 납입금액을 입력하면 하단에 공제금액 합계에 해당하는 교육기관 구분에 따라 지출액과 공제대상 금액이 반영되고 공제율 십오 퍼센트가 적용되어 세액공제액이 계산됩니다. 작성이 끝나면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의료비 명세 메뉴를 보겠습니다. 상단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성실확인 대상 종합소득금액과 모든 부양가족을 함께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만약 결손금 공제 등이 있는 경우에는 성실확인 대상 종합소득금액을 확인하여 직접 입력합니다. 의료비는 소득금액의 삼 퍼센트 초과분부터 공제가 가능하므로 소득금액도 중요한데요. 소득금액 일억 원의 삼 퍼센트인 삼백만 원 초과분부터 공제가 가능하므로 팔백만 원을 의료비로 지출했다면 오백만 원이 공제 대상 금액이 되고 여기에 공제율을 곱하여 세액공제액이 반영됩니다. 이제 교육비와 의료비, 월세 공제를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반영해야 하는데요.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작성하기 전에 세액공제액 조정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세액공제액 조정명세서에서 일 번 공제세액 계산 탭 상단에 새로 불러오기를 할 경우 이백팔십육 번 성실사업자 의료비 세액공제, 이백팔십칠 번 성실사업자 교육비 세액공제 금액이 의료비 명세 보관용, 교육비 명세 보관용에서 불러오게 됩니다. 만약 해당 서식을 작성하지 않았다면 직접 에프 사 버튼을 눌러 공제 대상 금액을 입력하여 세액공제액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세액 세액공제의 경우 별도의 명세서가 없어서 불러오기 되지 않기 때문에 이백팔십팔 번 성실사업자 등에 대한 월세액 공제 항목에 직접 입력해서 작성하는데요. 저는 종합소득금액이 육천만 원을 초과하여 공제받을 수 없기 때문에 입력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단기공제세액 및 이월액 계산 탭도 작성해야 하는데요. 코드란에 더블클릭 또는 에프 이 코드 도움으로 해당 항목을 선택해서 반영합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의 의료비, 교육비, 월세액의 경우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에서 조정감이 발생하는지 확인해야 하며, 조정감이 발생하여 공제를 받지 못할 경우 이십일 번 공제되지 않은 세액란에 직접 금액을 입력합니다. 또한 농어촌 특별세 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도 작성한 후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반영해야 합니다. 이렇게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한 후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 종합소득세 탭에서 세액공제 입력을 클릭하고 다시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공제란에 금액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성실신고 확인 서식들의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성실신고 확인서 명세서 출력 메뉴에서 성실신고 확인 대상 서식들을 새로 불러오기 한 후 일괄적으로 인쇄하거나 성실신고 확인서 작성현황 메뉴를 통해 회사별로 성실신고 확인 서식들이 얼마나 작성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실신고 대상자 관리부터 의료비 명세 메뉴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주요 매출처 현황부터 사업용 계좌별 잔액 현황까지 성실신고 확인 결과 주요 항목 명세서 메뉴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